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구월 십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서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과 가뭄으로 인해서 음식을 사러 오게 된 열 명의 형님들, 그리고 막내 아들 베냐민과 그 막내 아들 여전히 감싸고 도는 아버지가 나옵니다. 오늘 요셉은요, 형들에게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제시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셉은 어떻게 하면 형님을 살릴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여기 남고 한 사람이 가서 여러분의 말한 바를 증명할 그 한 사람이 가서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십시오 라고 한 뒤 삼 일이나 지났습니다. 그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삼 일 뒤에 요셉이 나타나서 형들에게 살 길을 제시해 줍니다. 한 명만 남고 아홉 형, 아홉은 모두 가서 여러분의 가족의 굶주림을 구하고 그리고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서 여러분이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죽지 않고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겠습니다. 스파이가 아님을 내가 알겠습니다. 그럴 때 한 명이 남고 여러분 모두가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아마 형들은 머릿속에서 탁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아, 그때 그러지 말아야 했었는데, 그때 내 동생 요셉을 팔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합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습니다. 히브리어로 얘기하는 그들의 말을 요셉은 못 들은 줄 알았겠죠. 근데 요셉이 형들의 말을 듣고 그리고 큰 형님 르우벤의 말을 듣고 그 핏값을 우리가 오늘 받았다 라는 그 말을 듣고는 잠시 형들을 떠나 울고 옵니다. 눈물을 흘리고 눈물을 닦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돌아와 그들과 대화를 나누고 둘째 형님 시므온을 잡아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을 돌려보냅니다. 돈을 가지고 식량을 사러 왔지만 그 돈들을 자루 속에 다 넣고 여행 경비까지 더 보태서 돌려보냅니다. 나중에 자루를 쏟아보니까 돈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스파이로 의심받았었는데 강도질까지 우리가 의심을 받겠구나. 정말 돌아가면 죽었구나. 두려워 떱니다.
어떻습니까? 요셉은 어떻게든 형들과 그리고 가족들을 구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굉장히 어려운 시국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가 어, 교회 주변에 있는 소상공인들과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지역을 선택해서 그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십시일반 재정을 모으고 모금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태풍이 왔다 갔습니다. 태풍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재난으로 이렇게 휩싸여 버리고 마음 아파하고 있는 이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살릴 방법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사람을 살립니다. 그런데 형들의 태도를 봅시다. 죄를 뉘우치는 듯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에게 다가가서 보고하는 걸 보면 진짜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켰는지 아니면 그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만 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동생을 데리고 오면 죽지 아니하리라를 삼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라고 말을 바꿉니다. 네, 어쩌면 아버지 편에서 듣기 좋으라고 내지는 아버지가 움직일 수 있는 말을 해서 말을 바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 진정으로 또 진심으로 제대로 전하지 않았습니다. 또 볼까요? 아버지의 태도를 보겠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시므온이 정말 죽을 위기에 처해 있고 아들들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이 막내 동생을 가지 데리고 야, 애굽으로 아들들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아들들 모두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것만 고수하고 있습니다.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어떠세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보다도 내가 더 사랑하는 나의 어떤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때론 저는요, 게을러서 나의 평안함과 쉼이 내 아내보다도 또 저의 자녀들보다도 더 사랑할 때가 있습니다. 좀 쉬고 싶었거든요. 나도 좀 쉬어야지 좀 살지. 나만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것을 내려놓으니, 그것을 오롯이 내려놓고 포기했더니 가정이 회복되고 가정이 살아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쥐고 있는 그 한 가지, 그것이 재정입니까? 또는 관계입니까? 여러분의 인정입니까? 여러분의 안락함입니까? 그 한 가지를 주님을 위해서 내려놔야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오늘 야곱의 태도와 요셉의 태도를 보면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요셉과 형들 사이에 있는 서로 그 미안함과 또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 사건들이 정말 제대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 가운데 혹시 이런 일은 없습니까? 부모와 자녀 간에, 또 형제 간에, 또 가-, 직장 안에서, 또 학교 안에서, 친구들 간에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정말 풀릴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작년 추석입니다. 아버지께서 오셔서 세호야, 진짜 미안하다. 아빠가 네한테 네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지. 라는 그 말 한마디가, 저는 이미 아버지를 용서했고 아버지와 이 아픈 마음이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했지만 제 마음은 놀라운 평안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버지 아닙니다. 아버지가 사랑하는 방식이 제가 살아왔던 방식, 제가 사랑하는 방식과 좀 달라서 이해를 못했을 뿐이지 아버지가 최선을 다해서 저를 사랑하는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서로 용서할 수 있고 또 사랑할 수 있는, 사랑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의 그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만들 수 있는 놀라운 그런 끈들입니다. 가정 안에서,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그런 관계의 회복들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